안녕하세요. JEEP탑훈 이성훈 팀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프 레니게이드 이 점 사 리미티드 FWD 모델, 색상은 블랙 출고기 영상입니다. 자, 그럼 먼저 레니게이드 이 점 사 리미티드 FWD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오늘 출고하게 될 이 차량은 레니게이드 이 점 사 리미티드 블랙 차량이고요. 어, 지금 기존의 라이트가 엘이디에서 할로겐으로 변경된 모델입니다. 어, 이 차량을 출고받으실 고객님은 건축사 사무소 대표님의 사모님이십니다. 나이는 오십 대 초반이시고요. 어, 레니게이드 차량을 결정은 무조건 하셨는데 이 색상을 고민하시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셨습니다. 어, 지금 많은 색상을 제가 보여드리고 결국 골라주신 모델이 지금 블랙입니다. 자, 지금 블랙 색상이기에 제가 유리막 코팅, 고급 유리막 코팅을 시공을 해드려서 자, 지금 더욱더 reflex한 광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어, 역시 블랙은 관리만 잘하시면 가장 멋있는 색상이 아닐까, 예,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레니게이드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븐 슬롯 그릴이 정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고요. 본네트 바로 정 가운데에 지프 로고 지금 레터링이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둥근색 헤드램프 그리고 둥근색 포그 램프, 자, 모두 이 차량은 할로겐으로 적용되어진 모델이고요. 그릴 안쪽 그리고 헤드라이트 이 베젤은 자, 모두 실버톤으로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도 실버톤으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게 레니게이드 이 점 사 리미티드 차량은 자, 이렇게 사이드 미러 그리고 이 그릴 그리고 헤드라이트 베젤이 자, 모두 실버톤으로 적용되어져 있어서 자, 지금 이 차량처럼 블랙과 실버의 조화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전방에 전방 센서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후방 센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휠은 십칠 인치 휠을 적용하고 있고요. 자, 지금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측면부 모습을 보시면 자, 지금 박스카 형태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레니게이드의 이 디자인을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계시는데요. 본네트 부분은 날렵하고 그리고 위쪽에 트렁크 루프 쪽은 자, 저렇게 지금 디자인이 되어져 있어서 이 측면 디자인 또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자, 그런 디자인이 되시겠습니다. 자, 도어 옆면에 자, 레니게이드라는 레터링 부착되어져 있고요. 자, 지금 하단에 지금 쭉 보시면 측면 하단과 휠 가니쉬 부분이 자, 지금 이렇게 무광의 가니쉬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광이 나는 차량 블랙과 그리고 약간 미세한 지금 무광의 이 가니쉬 부분 때문에 투톤감도 지금 주고 있습니다. 자, 레니게이드의 상징, 자, X자형 테일 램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정 가운데에 지프 레터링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오른쪽에 리미티드 차량이기 때문에 자, 등급을 나타내는 리미티드 레터링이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범퍼 하단에 보시면 자, 왼쪽에 빨간색 커버, 그리고 오른쪽엔 하얀색 커버, 이렇게 등이 하나씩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등은 안개등이 되겠고요. 오른쪽은 후진하실 때 들어오는 후진등이 되시겠습니다. 자, 썬팅은 제가 글라스 틴트 펜더 등급으로 썬팅을 해드려서 자외선과 열차단을 다 같이 잡을 수 있는 고급 썬팅으로 지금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레니게이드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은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크게 적용되어져 있, 있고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후방주행 모니터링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레니게이드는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자, 소형 SUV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자, 실내 공간은 소형차 중에서는 가장 넓은 자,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색상은 모두 블랙으로 적용된 아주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칠 인치 풀 컬러 디스플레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에어컨 송풍구 보시면 레니게이드답게 아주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지금 디자인되어져 있고요. 자, 그 밑에 바로 보시면 팔 점 사 인치 터치스크린 방식의 유커넥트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터치로 사용 가능하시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적용이 되면 자, 핸드폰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터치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미션은 구단 미션 적용하고 있고요. 자, 미션 바로 밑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실내에서 바라보는 파노라마 선루프 모습입니다. 뒤에 탑승자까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아주 넓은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트렁크 모습입니다. 자, 박스카 형태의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자, 세로로 위로 많이 지금 공간이 되어져 있고요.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짐들을 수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지프 카페데이가 저희 전시장에서 지금 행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영하 십 도의 날씨입니다. 지금 고객님께서 두 시 정도에 오신다고 하셨는데 어, 지금 일기예보상으로는 두 시에 서울에 폭설이 내린다고 합니다. 고객님께서 빨리 오셔서 유리막 코팅까지 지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는데 어, 안전하게 귀, 귀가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 레니게이드 이 점 사 리미티드 FWD 모델 할로겐 적용 모델은 지금 다수의 차량들이 아직 재고가 남아 있습니다. 차량이 급하신 분들, 그리고 차량을 빨리 출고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자, 차량 색상 고르실 수 있고요.
지금 빠른 출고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레니게이드는 수입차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베스트 셀링카에 여러 번 선정이 된 만큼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레니게이드를 선택하시는 많은 분들은 바로 이 유니크하고 세련된 이 레니게이드의 디자인을 아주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탑승하셨을 때 실내 공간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아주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장 큰 이유는, 자, 지금 지프 브랜드에서 가장 많은 할인 적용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최대 할인을 적용받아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바로 이 레니게이드 이 점 사 리미티드 FWD 라이트 변경 모델, 자, 할로겐 모델로 적용된 이 모델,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프로모션 할인으로 차량을 구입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지금 바로 계약 가능하시고 올해 안에 출고까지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이 레니게이드 블랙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를 담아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